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채널에 또 이 삼성전자 역시도 꾸준하게 찍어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자, 여러분들께서 이 삼성전자의 부활을 다시 한번 지금 보고 계실 겁니다. 자, 일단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를 또 지나가고 있는 그러한 시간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눌러주셔야 진짜 제 영상이 널리 널리 퍼집니다. 자, 일단 제가 그동안에 말씀드려왔던 이 칠만 오천 원 이 박스권 상단 저항선을 확실하게 뚫어주면 그때부터 갈 거다 라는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어요. 제가 뭐 안 드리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죠. 제가 영상을 이렇게 매일같이 또 찍어 드렸었고, 지난 주말에도 영상을 찍어 드렸었습니다. 요렇게, 그죠? 자, 삼월 삼십일, 삼십일일 이렇게도 주말에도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기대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동안에 이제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사실상 이어왔던 삼성전자 되겠습니다. 그죠? 꾸준하게 이어왔고, 드디어 이제 또 이 팔만 전자를 넘어서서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 달성뿐만 아니라 팔만 오천 원 저항선 뚫으러 갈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장기적으로 보셔야 되고 십만 원 이상 충분히 상반기 안에 달성이 가능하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 주 금요일에 이 삼성전자 또 잠정 실적 일 분기 잠정 실적 발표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오 개 분기 만에 이제 칠십 조 매출 복귀, 영업이익 오조 복귀가 유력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볼게요. 자, 보시면 일 분기 매출액 칠십 점 사조 원, 영업이익 오조 오 점 칠조 원, 컨센서스 십일 퍼센트나 상회할 전망이다라는 겁니다. 확실하게 이제 이 D램과 낸드, SSD 지금 다 업황이 개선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동안에 이 감산, 감산 효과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지금 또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만 이제 또 이 파운드리 엘에스아이 적자로 인해서 이 디에스 부문 전산의 이익 비중이 크게 뭐 회복되기는 어려울 것이다. 뭐 이런 지금 이야기들이 나와주곤 있지만, 앞으로 우리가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에이치비엠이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향 에이치비엠 인증이 여전히 논란 중에 있지만 이 삼성전자의 주 고객은 에이엠디. 그래서 이 에이엠디 쪽으로 십이 단 에이치비엠 꾸준하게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 엔비디아의 또 이 점유율을 늘려갈 수 있게 된다면 더욱더 이제 주가 상승 탄력을 받아주게 될 것이다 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또 목표 주가 십만 이천 원으로 설정을 했다라고 하죠. 충분히 상반기 안에 십만 원 달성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고, 장기적으로 진짜 우리 삼성전자 여러분들 삼십만 전자 갈 때까지 쭉 지켜보자라는 겁니다. 저는 삼십만 전자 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매일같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이제 수익 어느 정도는 다 올라오셨을 겁니다. 바닥에서 제가 칠만 이천 원일 때부터도 계속 강조를 드려왔었기 때문에 이때 매수하신 분들 지금 안정적인 수익권 도달입니다. 근데 이제 이전에 코로나 시절 때 이제 구만 전자 이상 넘어갔을 때 매수하신 분들, 뭐 여전히 손실 중에 계신 분들도 어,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이제 사 년이나 지난 일이기 때문에 이미 손절을 하고 나가시지 않았을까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지금 수익 중이시든 뭐 손실 중이시든 내가 새로 매수를 희망하든 원하시는 포지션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요 상단의 번호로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문자 한 번씩 남겨 놓으시면 여러분들의 또 꾸준한 수익을 위해서 같이 네, 리드하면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를 또 살펴보기 전에 자, 여러분들 오늘 반도체 섹터가 굉장히 좋고 여러분들은 이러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정말 이 대형주들 장기로 확실하게 들고 갈 종목들은 확실하게 뒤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쭉 장기 투자 묻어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확실하게 묻어 놓을 것들은 묻어 놓으시기 바라겠고, 자, 단기적으로 내가 수익을 좀 만들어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채널을 반드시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 네, 꾸준하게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조금씩 내 자산 증식을 위해서 투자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조금씩만 시간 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 오 퍼센트 이상씩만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다 보면 충분히 손실도 복구가 되고 단기간 목돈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종목을 매일같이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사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자, 엑시콘 씨엑스엘 테스터 영상 찍어드린 종목이죠. 자, 어보브 반도체 공유해드렸습니다. 이 micro controller unit 대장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윈팩과 제주반도체 협력 관련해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윈팩의 또 최대 주주가 어보브 반도체이기 때문에 자, 윈팩 역시도 매수 타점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내가 빠르게 확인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초대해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자, 실시간으로 또 확인 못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자, 문자 메시지로도 이렇게 제가 친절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확인을 못할 수가 없겠죠. 자, 여러분들이 정말 따라만 하신다면 수익은 따라올 겁니다. 제가 다 영상 찍어드렸던 종목이에요. 그죠? 어보브 반도체 역시도 찍어드렸고, 윈팩 역시도 찍어드렸고, 엑시콘 역시도 찍어드렸고, 자, 이거 뭐 편집한 거 아니냐 라는 말씀을 또 하실 수가 있으니까, 자, 이거 제 채널이죠, 여러분들. 자, 제 채널입니다. 자, 보세요. 자, 어제도 이제 이 찍어드렸어요. 윈팩, 어보브 반도체 날짜 보이시죠? 찍어드렸고요. 엑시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안 찍어드린 게 아니잖아요. 자, 요렇게 찍어드렸습니다. 자, 일단 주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윈팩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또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죠. 자, 윈팩 오늘 최고가 이십 퍼센트 상승 나왔습니다. 자, 어보브 반도체 볼게요. 어보브 반도체 역시도 오늘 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시초가 갭상승하고 시작했냐고요? 아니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기 수익 발생이 됐고, 자, 엑시콘이 오늘 가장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오늘 장시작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 얼마? 삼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줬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정말 갈 수 있는 종목들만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께 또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을 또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기 상승이 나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씩만 따라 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가실, 가실 수 있는 종목들 다 이렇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손실 복구와 단기 수익 이런 것들을 희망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꼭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가 예수금이 좀 부족하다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금융투자 상품권 십만 원 매일 럭키 세븐 일곱 분 추첨해서 제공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 가셔서 반드시 예수금으로 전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만 원으로 꾸준하게 뭐 하자? 조금씩 조금씩 수익 쌓아 나가자라는 겁니다. 충분히 목돈 만들 수 있고 손실 회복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재정비를 잘 하셔야 우리가 하반기 또 즐거운 또 주식 투자 될 수가 있으니까 재정비 하신 분들과 안 하신 분들 확실하게 극명하게 갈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제가 매일같이 꾸준하게 공유해드리는 이런 단기 수익 종목들 반드시 여러분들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이 오십이 주 새로운 또 신고가를 달성을 해준 삼성전자 되겠고요. 이제 앞으로 팔만 오천 원 저항선을 또 뚫으러 가줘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보시면은 요 팔만 오천 원 이제 완벽하게 또 돌파가 나와줘야 이제 이 구만 원대에서 구만 육천 원까지의 정말 이 악성 매물 얼마나 많이 쌓여 있겠습니까? 이때 고점에서, 그죠? 자, 이 매물을 또 소화하러 가는 삼성전자 될 겁니다. 일단 이 팔만 오천 원 선을 강력하게 뚫어내줘야 돼요. 뭐를 동반한? 거래량을 동반한. 그래서 오늘은 이제 좀 거래량이 줄어들어, 줄어들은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지금 상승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그냥 쓸어 담고 있어요, 여러분들. 쓸어 담고 있어요. 이 멍, 이 기관 멍청한 것도 아닙니까, 진짜. 이 외국인들이 정말 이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는데 왜 파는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가. 자, 일단 반도체 또 수출 지표가 굉장히 또 지금 좋아지고 있죠. 지금 반도체, 자동차, 조선 지금 열심히 또 이 수출 회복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충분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십일 년, 이십일 년 수준까지도 지금 이제 회복이 됐고요. 이제 앞으로 더욱더 이제 성장을 하게 될 우리나라 이 반도체, 자동차, 이제 수출 지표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수출 일 위는 당연히 반도체고 이 위가 바로 자동차죠. 그래서 앞으로 이 또 금리 인하 이슈가 또 하반기에 또 있기 때문에 자동차 업종 또 분명히 또 좋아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자동차 전동화, 이제 전기차 시대가 이제 대중화가 되기 직전인데 어찌됐건 대중화와 함께 또 많은 또 필요로 하는 것이 바로 반도체죠. 그래서 이제 반도체 더욱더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이제 삼성전자 삼십만 전자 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봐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기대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이제 에이아이에 힘입어서 반도체 이제 기업들이 성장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반도체 육 년 만에 이십 배 성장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하, 보여집니다. 자, 일단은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산업 전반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칠 배 성장한다라고 전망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 뭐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요거는 제가 또 따로 보여드릴게요. 자, 자, 반도체가 이제 사십칠 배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나와 있어요. 이제 모든 이 산업, 모든 산업과 이제 모든 기업에서 사실상 이제 도입을 시작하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이제 인간을 뛰어넘는 인공지능까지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산업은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칠 배 고성장, 급성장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에이아이가 구현이 되려면 반도체가 있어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장기적으로 매우 기대를 할 수 있는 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이 삼성전자 진짜 십만 전자 이상 갈 때까지 꽉 붙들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도 여전히 거래량이 지금 잘 터져주고 있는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내일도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잠정 실적 발표까지 이제 며칠 남았나요? 사 일 남았습니다. 오늘 포함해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실적 발표 예상치와 좀 비슷하게 나와 줄 것인지 기대를 해 보면서 네, 모멘텀 확실하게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또 정리해드리면 이 미국의 또 삼월 제조업 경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이 아이에스엠 지수가 또 발표가 됐는데 이 결국엔 또 금리 인하 전망이 후퇴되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확실하게 좀 이 떨어졌습니다. 금리 인하가 어제까지만 해도 한 육십오 퍼센트까지 이제 치솟았는데 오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졌네요. 그래서 금리 인하가 조금씩 다시 한번 또 후퇴를 하고 있고 거의 그래도 이제 하반기부터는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 실제 전망도 그렇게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를 또 잘 준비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일단 칠월로 이제 금리 인하가 좀 넘어갈 것이냐 지켜봐야 되고요. 이제 또 구월까지도 우리가 지켜봐야 하나 뭐 이런 생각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중요한 일정들이 지금 즐비해요. 자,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발표가 또 있고요. 연설이 있고요. 또 미국의 삼월 고용동향 보고서 발표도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주로 넘어가면 또 이제 에프오엠씨 일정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연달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금리 인하 시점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야 증시가 본격적인 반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바이오 섹터 지금 완전히 또 죽고 있죠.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금리 인하 기대가 후퇴하니까 오늘 이 바이오 섹터 완전히 싹 다 그냥 박살나고 있습니다. 그죠? 어마어마하게 박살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하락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나마 이제 반도체 섹터가 좋아요. 그죠? 이런 좋은 모습들을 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삼성전자 한번 또 장기적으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지금 재정비를 또 잘 해 놓으셔야 하반기 여러분들 열심히 달려갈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코스피 이천칠백오십 선에서 횡보할 거고요. 코스닥 구백 선 기준으로 횡보할 겁니다. 지금 재정비를 해놓으신 분들하고 안 해놓으신 분들 극명하게 확실히 하반기부터는 차이가 벌어질 겁니다. 지금 열심히 재정비를 하시기 바랄게요. 자, 삼성전자 대응자료 또 준비해놨으니까 이 분석자료 받아 가셔서 여러분들 또 자세한 내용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삼성전자 이렇게 문자 남겨 놓으시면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 이제 또 절반의 시작인데 아직까지 참여를 하지 못하셨다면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이 상반기 넉넉한 또 예수금 만들어 가시기 바랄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열 배에서 이십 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열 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십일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드렸거든요. 아, 십이월이죠. 아, 저 십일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다섯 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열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이천이십사 년 올해 상반기도 이십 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파, 참가를 해서 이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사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일월 삼일에 이렇게 육천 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일월 삼, 일월 삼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일월 삼일에 이제 저가부터 육천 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다섯 배 이상, 열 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월 이십칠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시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두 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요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열 배 이상, 이십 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어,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